그 다음에 야, 뭐야 이게.
뭘 몰랐던 거야? 응.
또한 토양, 흙 이거 이만큼 이 얘를 꾸며줘요. 걔 지금 계속 명사에다가 분사 붙어있는 꼴 계속 나오지? 그러면 여기에 또 뭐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지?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상황에 맞는 주격 뭐 있어요? 선행사가 soil이니까 which나 that.
네.
그다음 비동사는 is. Surround는 둘러싸다, 감싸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그 마운드, 그 집을, <clears throat> 흰개미 집을 둘러싸고 있는 흙은 여기가 동사. Absorb는 흡수하다죠. 흡수합니다. 열기를 빨아들이다. 언제? In the hot daytime hours. 그냥 무더운 낮 시간 동안 이라고 하면 돼요. 무더운 낮 동안. Therefore, 그래서 temperature inside the mound. 그 집 내부에 있는 내부의 온도는 does not increase. 증가하지 않습니다. 열, 어, 온도가 그렇게 올라가진 않는데요. 얘는 그냥 부사고. Does not increase greatly는 열기가 그렇게 막 많이 오르진 않는다. 왜? 흙이 열을 다 가져가니까. And 여기가 동사 두 번째고 아까 stay가 그, 원래대로 우리가 아는 뜻은 유지하다, 머무르다인데 뒤에 형용사가 오는 순간 이 형식으로 바뀌어서 형용사한 상태로 유지되다 라고 해석하자 그랬지? 그게 여기겠지. 그럼 얘가 보어였네, cool이. 그래서 그렇게 막 많이 올라가진 않고요. 비교적 시원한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라고 하면 돼요. At night, 밤에 접속사 깔렸으니까 끊기는데 체크하고 자, the outside temperature까지가 주어, goes on이 동사. 밤에 어, 외부의 기온이 떨어질 때, 떨어지면 the heat, 열기는 여기가 여기부터 진짜죠. 마침내 release는 방출시키다인데 여기서는 배출되다라고 해야겠지. 수동태로 쓰였으니까.
그 다음 this process까지가 주어예요. 이 과정 여기가 주어. 어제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오는 거 했나요? 말했나?
응.
어, 여기도 어제도 inspire 아니었어?
그거 아닌가? Inspire. 음, 그거.
잠깐만. 네, 어, 아, 어제 allow 했구나. 어? 어제 allow랑 했구나. 구문 삼에서 allow랑 했어요. 네. 다시 여기서도 오형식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하면서 여기 있는 이 동사가 누군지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의 모양이 좀 달라진다 그랬는데 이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가 오게 하는 애들이 몇 명이 있어요. 몇 개만 좀 써놓자. 어제 allow 하나 있고요. 나 이번에 여기서 inspire 할 거고요. 뭐 cause도 있고 expect, tell 많아요. 등등등 있는데 이 정도만 합시다. 얘네등 얘네들이 오형식의 동사로 쓰인다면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로 고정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inspire 그러면 peers가 목적어 부분이고 to design부터 시스템까지가 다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to부정사가 사용이 되었어요. 이때 inspire, inspire가 사용된 오형식 문장의 뜻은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영감을 주다 라고 하면 돼요. 그러면 이 과정, 열기가 방출되는 과정이겠지? 뜨거운 열기가 들어오지만 그걸 방출시키도록 하는 과정, 뭐 예를 들어 chimney들을 설계해 놓고 만들어 놓은 것도 마찬가지고 시간대에 대한 얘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과정은 피어스에게 뭐 하도록 영감을 줬지? 혁신적인 기후 조절, 혹은 여기서 기후는 기온 쪽으로 보는 게 좀 더 알맞을 것 같아요. 원래는 기후지만 얘 지금 온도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혁신적인 온도 조절 시스템을 디자인할 수 있도록 영감을 줬습니다 하면 돼요. 오케이. 지훈아, 춥냐?
응, 좀 추워.
음.
여기가 주어. 이스트게이트 센터는 construct는 건설하다인데 수동태니까 건설되다겠죠? 건설됐습니다. 지어졌습니다. <coughs> 뭐 없이? conventional 뭐예요? 전형적인이에요. 전형적인. 전형적이라는 건 기존에 하던 방식이란 뜻이겠지. 여러분들이 하는 거. 전형적인 냉방 시스템 없이 건설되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하던 냉방 시스템이 뭐야? 그냥 에어컨 까는 거겠지 뭐. 어. 그 대신 피어스는 사용했습니다. 뭐를? Building materials, 건축 자재들을 이용했습니다. 무슨 건축 자재야? that부터 heat까지. That 뒤에 뭐가 없지?
주.
주어 없지. 그럼 주격 관계 대명사다. 선행사 building materials니까 which로도 바꿀 수 있겠지. 뭐 할 수 있는 건축 자재지? 다량의 열기를 저장할 수 있는 건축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음, 어, 여기까지가 다 주어네요. 그 건물의 floor는 바닥, walls는 벽, 바닥과 벽은 absorb, 흡수합니다. 열기를 during the day, 낮 동안. 뭐처럼? Just like. 여기서 like은 처럼이겠죠? 전치사예요. 뭐처럼 흰개미 집의 흙의 역할이었지. 우리 아까 방금 본문으로 했을 때 맨 첫 문장이 어, 흰개미 집을 둘러싸고 감싸고 있는 흙이 혹은 토양이 아주 무더운 낮 시간 동안 열기를 흡수해준다 그랬어. 그리고 밤이 되면 그 열기를 방출시키고 배출시킨다 그랬지. 그러니까 집에다가 영향을 잘 안 주고 어떻게 보면 흙이 단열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단열재. 단열재가 뭐냐면 열기를 우리 지금 이 공간에 못 들어가게 하고 여기서 카바를 딱 쳐준다는 거예요. 벽에서. 흙이 딱 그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가 그 역할을 했다? 벽, 벽과 바닥에다가 단열재를 깔아서 열기가 우리가 있는 내부로 잘 오지 않고 얘네가 얘네 선에서 커트 시킬 수 있도록. 그래서 앞서 말했던 다량의 열기를 저장할 수 있다는 게 뭐냐면 단열재의 역할로서 우리한테 열기를 많이 안 주고 최대한 열을 많이 흡수할 수 있는 건축 자재들을 사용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걸 바닥과 벽에다가 놔서 우리가 생활하는 혹은 이 사람이 만든 그 건물 내부에 열기가 많이 오지 않도록 했다. 흙에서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겠지. 지금 계속 자연에서 영향을 받은 건축물 얘기하고 있어요. 그치? 개미집을 보면서 흙이 막아줬네. 그럼 나 그거 단열재로 바닥과 벽에다가 흙 역할할 수 있는 거 써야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처럼 개미집에 있는 개미집 주변이겠죠. 저 엄밀히 따지면 개미집 주변에서 개미집을 어, 막아주고 있던 그 흙들처럼 낮 시간 동안 열기를 흡수합니다 하면 되겠죠. 다음 여기가 주어 또 heat. 그럼 그 열기는 낮 시간 동안 막아주고, 우리 개미집 다시 생각해보자. 낮 동안 열기 막아주고 방출 배출 언제 된다고?
밤에.
밤에. 그럼 여기도 그 열기, 여기서 말하는 그 열기는 이 사람이 지은 escape center에 있는 벽 혹은 바닥에서 막아준 열기예요. 맞죠? 그 열기들은 배출됩니다. 밤에. 그리고 벽들은 온도를 낮춰요. <coughs> 그다음 ready to store heat again by next morning. 다음날 아침까지 뭐 할 수 있도록 열기를 다시 저장하는 상태가 될 수 있는 준비 과정이 뭐다? 벽의 온도를 떨어뜨리고 그 열기를 밤에 방출시키는 거다라는 말이에요. 오케이? 어쨌든 열기는 사실 더울 때만 오는 거기 때문에 더울 때만 흡수해놓고 안 더울 때는 밖에다 배출해도 돼요. 더울 때 더운 열기 배출하는 건 미친 짓인데 외부는 어차피 시원하니까 내가 그동안 끌어모으고 있던 열기를 밖으로 배, 배출시켜봤자 외부는 그렇게 크게 더워지지 않아. 원체 시원한 온도니까 밖은. 그래서 그 내용 말하는 거임. 음. 여기 어디까지냐? 여기까지가 다 주어예요. 그 건물의 structure, 구조지. 여기서는 건물의 구조는 여기가 동사, help가 동사. 무슨 동사지?
사역.
그냥 사역 아니면 돼.
준사역.
준사역이야. 준사역의 특징, 목적격 보어로 뭐 쓴다?
동사 투, 투부정사.
음.
원형이나 to부정사 쓴다. 어제도 말했던 것 같은데 원래 목적격 보어가 있으려면 목적어가 와야 됨이 전제로 깔려있다 그랬어. 근데 예외적으로 사역 혹은 준사역에 한해서는 요 사이에 목적어 안 넣어도 유추가 된다면 바로 목적격 보어 써도 알 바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나 여기 있는 이 keep을 뭐로도 바꿀 수 있어요? to keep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 그 보어 자리에 있는 keep 부분 잠깐만 보면 아까 오형식 옆에 잠깐 썼지? 각각의 동사들은 오형식에 사용되었을 때 보어에 올 수 있는 애들이 달라요. 다 달라. 형용사도 올 수 있고 명사도 올 수 있고 상황에 따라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게다가 현재 분사까지 올 수 있어. 지각동사라면. 그럼 그때 keep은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가 와요. keep. <coughs> 여기는 어, 목적격 보어로 쓰인 keep에 해당하는 목적어야. 알았지? 여기는 거기에 사용된 보어고. 저 keep 목적어, 목적어 보어, keep 명사, 형용사 순이에요. 그래서 그 명사를 형용사한 상태로 유지시키다. 그러면 건물의 구조는 또한 그 건물이 시원한 상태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도움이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 되겠죠. 도움이 됩니다. 도 되고요. 네. 여기까지가 문장 하나예요. 그래서 메인이 되는 주어의 단어는 openings입니다. 열린 공간. 뭐 근처에 있는 열린 공간? Near the base of the building. 건물의 base는 어디야? 기반이지. 그러니까 바닥 쪽이 되는 거예요. 건물의 바닥 근처에 있는 열린 거- 거기에는 열린 공간이 있고 그 다음 뒤에가 새로운 문장. Outside air. 여기가 두 번째 주어. 외부의 공기는 comes into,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동사. 그것들을 통해서 건물 내부로 들어옵니다. 그럼 여기서 그것들은 이 앞에 나와 있는 openings부터 빌딩까지의 내용이 여기겠죠. 열린 공간들을 통해서 건물 내로 들어옵니다. 여기가 주어 this air, 이 공기는, 여기서 말한 이 공기는 뭐야? 열린 공간을 통해 내부로 들어온 공기가 되는 거겠지. 그 공기는 is moved, 움직여요.
여기까지 다. 뭘 통해서 움직이지? 그 건물을 통해 움직인다. 근데 뭐에 의하여? By a system of automatic fans. 자동 팬 시스템에 의해 건물을 통해 건물 사이사이를 돌아다닙니다 하면 되겠죠. <coughs> 건물 내부에 자동 팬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 아까 개미집에서도 중간에 큰 chimney가 있고 세부 침, 세부 chimney들이 되게 많다 그랬잖아. 그래서 들어와서 얘네를 니네가 세부 chimney들, 작은 chimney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 system of automatic fans를. 그래서 곳곳마다 시원한 바람들을 다 퍼뜨린다 이런 말이 되는 거겠지. 그 다음 그 결국 the air, 여기가 메인이고요. 다 꾸며주는 거예요. along부터 the day까지. 그 결과 낮 시간 동안 사람들이 하는 활동에 의해 만들어진 열기와 함께 그 공기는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Rises upward, 이거는 그냥 전치사니까 여기만 써도 되겠다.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도 잠깐 봐야겠지. 계속 나오네. 명사 뒤에 분사 붙는 거, 그치? 주격 플러스 비동사죠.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여기에서는 선행사가 heat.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뭐랑 뭐? which 나 that.
H N.
비동사는 is. 낮 시간 동안 인간들의 활동, 사람들이 뭔가를 활동하면서 발생된 열기와 함께 그 공기는 rises, 올라갑니다. upward, 위로. 뭘 통해서? Through the building's internal open spaces. 건물 내부에 있는 열려 있는 공간들을 통해 올라간대. 그러니까 개미집을 머릿속에 계속 넣어야 돼. 개미집 안에 chimney 큰 게 하나 있고 세부 chimney가 계속 많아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그 chimney를 통해 열, 아니, 공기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반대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고도 생각할 줄 알아야 돼, 말았지? 들어오긴 하지만 안에서 순환하는 건 방향이 정해져 있지가 않은 거야. 메인이 뭐야? 어, 이렇게 chimney들이 있으면 이 chimney에서 이렇게 외부에서 공기가 들어올 수 있지만 얘가 밖으로도 빠질 수도 있는데 이거를 건물에 넣은 이유가 뭐냐? 결국 원론적으로는 이렇게 내보내고 싶은 거야. 그치? 그래서 어쨌든 이 큰 놈으로 보내버리는 게 목적인 겁니다. 알겠죠?
내부에 있는 열려있는 공간들을 통해 위로 올라간대. 그렇겠지. 건물 저 위로 올려갖고 뜨거운 열을 배출시켜야 되니까 개미집에서처럼. 그리고 얘가 두 번째예요. is released가 두 번째 동사. 동사가 두 개야. rises랑 is released랑. <clears throat> 배출됩니다. 뭘 통해서? 지붕에 있는 굴뚝을 통해 배출된다. 그러면은 얘는 지금 이 아저씨는 개미집에서 뭘 따왔지? 개미집 내부에 있는 어, chimney라고 일컬어지는 공기 순환 통로를 만든 거예요. 이게 순환이 되지 않으면 뜨거운 공기는 계속 뜨겁게만 유지가 돼야 되니까 그걸 계속 움직이게 하면서 난 바깥으로 보내버리고 찬 공기를 들어오게 해서 온도를 유지시킨다라는 말이었죠. 혜성아, 꺼줄래?